자어트랙터 사우나에서 땀을 흘리다. 내가 어디까지였지? 일단 가 봅시다. 11일째. 내가 9일까지했구나 여기가 이제 이럼 10일 끝. 이제 11일차로 넘어오는 거 같거든. 아닌가? 맞을 듯. 이 아사다나. 난다키. 몸이 가르이야. 오케이. 11일차. "어제 사우나가 귓ている노요?" だから、また行きませんかまた朝風呂ですかいいですねあたとサウナが欲しくたあたいものだ私はいいわ昔、飽きるほど入ったからあるも来るやんええー、っとカリンはどうするのギルドに寄ってみて、仕事があるかどうか聞いてこないといけないからあ、じゃあ、僕も 알와아다이도 잇쇼니 쿠루 아이. 그럼 일단 무기 상점을 잠시 들려 보겠습니다. 럭샷! 하라 아, 너무 비싸요, 기가 가난, 가난한 걸요? 35. 10팡이는 일단 이거 쓰고 있고, 카린. 사라. 실버팡 사줬고. 뿌주 23. 레디쉬 보자. 29일에 더 비싼 거고. 꿈꾸는 지팡이, 요루. 지금 갖고 있는 게다더 비싼 것 같다. 소피아도 그렇고. 그러네, 21, 34. 어, 확실히 더 비싼 거고. 가끔 나와요, 가끔. 일단 사슬 가보까지는 차고 있고파이어 메로브 입었나? 기까지는 됐어 이제. 사라 옷이 여기 같은데 사라. 그래 사라까지는 입었고 라디슈게 사슬 가보다 라디슈 이거 사줘야 되고. 잠깐만. 뭐 입고 있니, 소피아가? 헌팅 재킷. 20. 됐고. 헌팅. 그래, 소피아까지 됐어? 그러면, 아동복조기 루루 1200. 이거 루루는 일단, 사서 입혀주고. 옛날 게임에 강화가 어딨어? 이제 레디쉬만 옷을 못 입고 있는... 아니 못 입은 게 아니라 그거에 맞는 걸못 입은 거야. 2,800? 와... 토라토라... 토라... 너무 비싸요. 원래 사실 나는 이런 거 팔아가지고 장비를 맞추는 편이긴 하거든? 이런 좀 뭔가 어, 이런 마음력, 이런 옵션들이 사실 나는 크다 보는 생각을 안 해가지고, 원래는 그런 편이긴 한데, 춘이하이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템들도 약간 팔아가지고, 나는 다 그냥 장비 맞춘다. 약간 좀 극한의 장비 충인데, 일단은 그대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ギルドおはようおはようキーティーおじさんやあ、おはようガストンはどうしたのちょっと別の用事で出ている俺はその間、留守番さうん。で、今日は何か仕事あるあ、まあ、ただ今手続きを取っている最中だからもうちょっと後でまた来てくれないかめんどくさいのね

ルルちゃんはパパが欲しくはないかママがいるから平気そそうか一歩だたえたもしもお兄さんがパパになってあげたらルルちゃんは喜ぶかなおじちゃん 間に合わせよこの子に変なことを吹き込まないでくれるそんなお願いだから教えてくれ一体何を起こってるんだあの時待っていてくれと言った言葉は何だったんだまだそんな弱い事を言ってるの私はそんなことを言った覚えはないって前に言ったでしょしかし君は確かにあの時 もうやめてそれにね私は怒ってるんじゃなくってあなたのことが大嫌いなだけよ子供が見てるわみっともないことしないでルル行くわよもっとおじちゃんとお話したいいいから来なさいほほう エデルアペーああびっくりしたびっくりした少年<面>ごごめんなさい驚かせるつもりはなかったんです あの…この前助けてもらったお礼も言ってなかったしえっとああのお邪魔してごめんなさいそれじゃあ待て 何ですか私を見て何も感じないかえええー、っとかっこいい人だなって 僕何か変なことを言いましたいや何でもない呼び止めて悪かったい,いえそんなことないです一緒にいた彼女は元気かえ,えええそれはもう 取られたくらいで、逃げ出すなよそ。そんなこと言ったって。乗り換える。運には似合わせよ。ち、違います。ひょ、いい男。ね<で>。こっちのおっぱい、どっどうかしたの?。何言ってんだよ。お仕事に決まってるだろ。お仕事。あ,あ。 ご,ごめんじゃあこれで失礼しますあこの前は助けていただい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やー<な>いい男だね<な>やっぱりいい男だね <laughs> 欺いているそれとやはり俺の気のせいしかし最初に感じた気配は 確かにおいしいめちゃこ、ね、おたたちゃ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うたたう、たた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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たでたたたこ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たかた ピューピューサンキはーよ。町の外にある廃屋で遊んでいた子ども消えた父親も諦めきれなかったんだろうな廃屋の周りで何日も何日も探していたある日遠くから自分の子供らしい姿を見つけて仲間を残して追いかけていた そしてやはり帰ってくるねえ。これはマジでヤバい点でギルドが本格的に調査することになった。話だけ聞いてもさっぱりわかんないね。んん俺も自分で言っててそう思う。とにかく危険なことは確かのようだ。十分に準備してから言ってくれ。了解。あ、完璧だ。そういえば大木おじさんだ。ああ、取れる。それが。

なんだかとっても不気味ですね。こいつはマジで何かいるぜ <laughs> とりあえず、<Come on. S 2> 中と外を手分けして調べましょう。 何ですか今の…大変あの声はな何よこれあれはドッペルゲンガー気をつけてこちらの姿や能力をコピーする魔物よそ <noise> のんどこにゃ 와 근데 이씨 이거 이게 내가 막 <laughs> 내가 알기론 이게 도플갱어라서 한 대를 때려서 못 죽이면 얘로 똑같이 변신을 할 거거든. 되게 피곤해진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죽여야 된다는 얘기죠. 77 오. 샷. 는 소피아로 바뀌겠다. 헤이 안 닿네. 일단 둘 죽였고 나머지가 공격이, 아. 안 들어가네? 깨비. 그럼 젤리도 아마 공격은 안 들어갈 것 같거든? 이동거리 짧은 애들은 좀 슬프긴 해. 경험치나 먹어야지, 이걸로. 빠바빠바바. 1, 데미지 1. 진짜 아리스 공격력은 눈물나는수준이긴 하다. 와, 씨 근데 는이도플갱때때리는건좀 아프다. 제법 일세. 이때는 이때는 어, 이때이러면 떨리면? 테딱 할인으로 바뀔 거 아니야? 레벨업 됐고. 금요일에도 끝장전있네 오지 떴다. 와 뭐야? 체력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아니 데미지가 60몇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말이 돼 이게? 뭐 때리면 때릴수록 체력이 올라가는 마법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일이람 정말 깜짝 놀랐네 내가 라디슈를 저기를 안 사줬을 거란 이이야 방어구를 그래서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오는 거구나. 어쩔 수 없어, 맞아, 정답이야 그게 가난해서 몸이 약해진 친구. 아, 근데 이제 문제가 지금부터 내가 이걸 잘 봐야 되는 게이 중에 지금 아이템을 물고 있지 않은 한 녀석을 또 찾아야 되거든요. 어렵다, 어려워 진짜. 어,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간다. 좀 곤란한데 이거. 지금 굳이 저기를 써서 얘네를 살릴 생각은 없기는 한데 왜냐면 이게 어쨌든 다른 그러니까 파렌테틱틱스원 기준이면 얘네가 아예 경험치를 못 먹는 턴이라서 얘네를 살리는 게 맞는데 사실 파텍2 기준으로 보면 어쨌든 이제 그 길드에서 보상받을 때 경험치를 나눠줄 수 있으니까 어 굳이 경험치를 체력이 없었구나. 에이, 이러면 알이 아니라 소피아한테 저기를 힐을. 잠깐만. 어쩔 수 없다 이거. 다시. 어. <laughs> 체력은 이 친구가 받았어야 됐네. 아니다. 이러면 잠깐만. 카린이 먼저 때리고. 아마 이렇게 해야. 이 칼에 대한 저기가 좀 약해질 것 같거든? 그렇지. 이게 맞네, 순서가. 하고 여기하고 붓 이게 맞네. 근데 이셋 중에 이제 템안가지애 찾기야. 어아이 아이템 안 나오네. 잠시만요. 얘를 마지막에 얘를 마지막에 죽이는 게 맞나보다 이러면. <laughs> 선택이었어 <laughs> 말도 너무 체력이 빠졌으니까 아 얘, 얘가 이건 아니겠 모르겠네 어렵네 근데 아마 여기서 소피아를 이렇게 쓰면 아마 이 다음 턴에 소피아가 죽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은 그녀의 데스티니 라고 할수 있죠 <laughs> 신없어 이렇게 둘이 도플갱어인데 얘가 얘를? 얘가 얘를 때리고 둘다 저기가 없었구나 얘가 아까 그 아이템 없던 개 맞지? 헷갈려 헷갈려 내려야지 아이템 하나 남았으니까. 어? 아, 소피아, 너 동결도 있었니? 어허. 내가 안 써서 몰랐다는. 어! 어, 칼이다, 칼. 19. 에이씨. 너무 구리잖아. みんなドッペルゲンガーの仕業だったのね。やつらは、そうして他の生き物を捕らえるの。もう少しであいつらに食われるところだったのかよ。 転がっちゃい。魔物か。そすっと。やっぱりあれだな。あれ。海賊をデューマーだよ。奴ら今度魔物を直接送り込んできやがった。アリスちゃんをさらった奴らですね。この間のカニ騒動も、どうせ奴らだろう。団体やり方が陰湿になってきやがっ 뭐, 우리 탓다 아무것도 모르는 わけじゃない 밸런스 배분 이러면 나머지도 다경험치를줄수있으니까 11일차 종료.